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힘들다 그래도.
한 비행기 아까 뭐
아니, 준규 씨는 오늘 이 네 명 중에 뭐 그래도 이 사람은 이길 수 있다는 사람 있나?
네. 저 있죠.
누구?
민호요.
아, 근데 시청자 민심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꼴찌 누가 할 것 같냐?
대가리.
얘네 둘 무조건 둘이 3, 4위를 겨뤄요.
아 근데 나는 오늘 방송에서 미리 얘기했어.
아,
난 일부러 꼴등할 거다. 재미를 위해서. 나의 그 돌대가리 석두 이미지를 계속 가져갈 것이다. 밑밥 깠는데요?
아, 이제 존나 추하네요.
근데 나도 재미를 위해서 꽁등 해볼까 말까 생각은 하고 있어.
자, 아무튼 그래서 일단 문제는 종류별로 제가 설명해드리면은 일단은 그냥 기본 상식 퀴즈도 있고 나라 국기 그리는 것도 있고요. 넌센스 퀴즈도 있고 이제 수도 맞히는 것도 있고. 자, 보면 알아요. 진행할게요. 자, 우리 카유 씨가 이제 테이블이랑 이것 좀 가까운 거 주시면 좀.
아, 시작하는 거야?
야, 둘 다 들어와.
그만해 볼까 진짜.
오늘 고생하니까 영민이 형이 뭐 준다잖아, 임마.
야.
근데 지금 레알로 오늘 너무 많이 도와줘서 제가 두당 10만 원씩 입금 드리겠습니다.
야, 야, 야.
그럼 우리는 뭐 해줘 우리 세 명?
예? 너네들 의리.
형이랑 나랑?
의리.
의룡.
근데 말은 똑바로 해야지. 의리라니 형이 의지하는 거지.
그치 그치.
아, 근데 이제 내가 테이블 내 것.
의견 좀 내지 마 씨발놈아.
아, 근데 아까 전에 방제가 뭐 BJ 골든벨 남캠 특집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거 카미가 스크롤 내리더만 <laughs> 표정 모니터 앞에서 무슨 일이고?
일단 1라운드를 들어가긴 할 텐데 첫 번째가 이제 수도 문제예요.
네네네. 아, 가리고 합시다.
컨닝하지 마시고.
가리고. 예, 가리고 합시다.
오케이.
가릴게요.
진짜 쉽다. 이거 못 맞히면 사람 아니야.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네네.
네.
영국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아, 왜 못 써, 왜? 어? 영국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자, 하나, 둘, 셋, 오픈!
런던.
영민, 런던, 런던, 박광. 잠깐만, 자리 잘못 골랐다.
아, 근데
아니, 뭐 하는.
자리를 잘못 골랐어요.
두 분.
뺏기려고 하는데 우리 형 박강호 이름을 쓰고 있어요.
아,
오케이.
나 진짜 다 걸고 난 진짜
자리 교체해드릴게요.
둘만 맞추고 밖에 수상하긴 해.
아, 그래, 오케이.
너 세아랑 잘 먹고.
자리 교체.
아니야. 근데 이게 정답이 맞아요?
자, 정답은 런던입니다.
아, 오케이.
이야.
다음은 베트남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네, 힌트.
힌트 드려요?
네. 힌트 김성태.
아, 세 글자야.
자, 세 글자입니다.
왔다 왔다 왔다. 어이구 멍청이들아.
베트남의
베트남 다 가봤잖아.
아, 가봤죠.
어?
카운트다운 합니다. 3, 2, 1.
야, 이거 못 맞추면 진짜 빙. 나 모르겠어.
자, 볼게요. 영민 씨,
와.
저 쌀국수. <laughs> 아, 저 모르겠어요.
쌀국수. 오, 파타야.
야, 이거지 파타야.
맞아요? 파타야?
다당시 물음표.
맞지?
야, 세야 오빠.
야, 역시.
자, 정답은 하노이입니다.
아.
이거 못 맞추면 진짜 빙신이다.
1. 정답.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을 남긴 인물은 콜럼버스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나올 때 됐어.
너 자신을 다 소크라테스.
정답은 X입니다.
야.
오케이.
정답은 소크라테스였고요.
아, 까비 아깝 소가리.
네 번째, 우리나라 100원짜리 동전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순신, 이순신, 이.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이게 이양 아니에요?
이순신.
정답은 이순신입니다.
와, 진짜 너무하다.
율곡 이 아니.
야, 인호야, 너 왜 맞춰?
왜?
너 100원짜리 써?
나
아, 나 그래서 맞춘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1등은 김인호, 2등 영민, 3등 박준규, 4등 박대세.
야?
돌대가리 돌대가리.
와.
야, 어떻게 그렇게 돌대가리일 수가 있냐? 야, 이 무식한 새끼야!
아, 진짜
맨날 씨발 피부에만 투자하니까 좀 머리에도 좀 투자하지, 공부도 하고.
무슨 일이고?
우리 네 명을 데리고 처음 방송하는 사람이야, 여자 BJ나. 이상형 월드컵 꼴등 존나 세게 맞게 하자.
그냥 나를 때리고 싶다 그래.
엉덩이. 형이 아닐 수도 있어.
그래.
자, 일단 2, 3등.
2, 2, 3등.
응.
잠깐만요. 키도 빼나요?
아, 그거는.
아니, 키랑 다 포함이지. 그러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봐. BJ 그 잘 나가는 그거만 빼고. 3등부터.
3등 박준규,
아.
오, 꼴등 아니야, 꼴등
와.
오, 3등이 준규야?
아니야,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그럼 2등.
김인호.
오, 야!
잠깐만, 둘 중에 1등가.
아, 근데 얘네들이었으면 내가 꼴찌라고 생각했을 텐데 너니까 할만하네.
아니, <laughs> 아니 딱 말할게.
아, 오케이.
나는 내가 1등인 거 느낌 왔어.
왜요?
왜?
내 방송 옛날에 방송하기 전에 봤었어.
아.
아,
아니 근데 나 그런 거 말고 왠지 그냥 딱.
아, 그럼 우리
꼴등의 엉덩이를 네가 먼저 때리기 시작하고 나서 우리가 때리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아니야, 왜 내 뒤에요? 왜 그러세요?
자, 눈 감으세요.
아이고.
어.
<laughs> 되세요, 되세요, 되세요. 자, 한 명씩 때리세요, 손바닥으로. 야, 근데 너 왜? 너 표정이 나 거의 들어갔다 나온 거 아니야?
잠깐만요.
야, 근데 이게 재밌다. 아냥아, 너 휴대폰 어디 있어?
나 핸드폰 여기.
아냥이 주변인한테 전화해서 우리 순이 먹여달라고 해서 꼴등 한 번 더 맞게 해달라.
너 오케이.
얼마 전에 트위치에서 온 친구한테 전화해볼게요.
오호.
오, 그 볼록단의 꿀헨이.
우리 볼록단의 꾸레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코린 방송 안 하고 계시네.
꾸레씨, 뭐 하시나요? 혹시 그 아프리카에 BJ 김인호, BJ 케이, BJ 세야, BJ 영민이라고 아시나요?
네.
그 외모 순위를 한번 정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2등하고 3등만 일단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등하고 3등이요?
네.
세야님, 케이님?
1등도 말해줄 수 있나요?
인호님이요?
아, 딱 대, 딱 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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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대.
아니 형, 이번에는 이걸로 때려서 형 참아야 되는 거야. 뭔지 알지?
아니, 앉아서는 안 된다니까.
건데.
아이, 이래, 아니다, 이거 앉아. 형 일로 와, 일로 와.
앉으면 엉덩이를 못 때리잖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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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 다른 데 때리자. 이걸로 머리통 때리게 하자.
나 먼저 한다.
이 형한테 미안해 질려하는데 게임이니까.
간다.
아니 대. 아 이번에 하모니카 소리 안 났다고. 나는 진짜 똥구녕 이런 거 공격 안 해. 이 새끼.
형 오늘 제일 웃겨 형이.
아 근데 야 억울한데, 야 억울한데 니네 셋이서 가위바위보에서 한번만 해보자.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아니 다 같이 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민심 보고 해, 민심
다 같이 해야지.
아니 아니
보고.
다 같이 해야지
아니 아니
아 한 명만 해보자, 한 명만.
얘도. 얘도 다 같이 해야지.
세 명이서 무슨 게임 할까?
그냥 빠르게 빠져.
남자들 가위바위보 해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가 뭐.
남자들 가위바위보.
야.
뭐지?
가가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냥 가위바위보.
가가보 가가보.
가위바위보 깔끔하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와, 이 간제미련 이 새끼 짰는데 찌를 내버리네. 와.
나 이걸로 나 안 죽이려고 친했다 형기.
야 이거 솔직히 나빠야.
왜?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나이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넌 뒤졌다 개새끼.
야 이거 아프다.
존나 아프다니까.
야, 물어 물어 물어.
아 이거 아니 이거 아파.
불어 불어 불어.
간다.
아 좋아요.
그리고 안양이부터 어땠는지 한번 그 소감 살짝 짧게.
저는 뭐 그냥 그래도 편한 사람들 있어가지고 그냥 부담 없이 했던 것 같아요.
아니야.
자, 인호 씨 한마디.
오랜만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재밌었고 이런 컨텐츠를 자주 했으면 좋겠네요.
세야 씨.
나는 근데 영민이 형이 이런 거 한다면 나 무조건 나간단 마인드. 영민이 형이 한다면. 이건 좀 아니야?
<laughs> 케이씨.
야 진짜 오늘 방송 진짜 고생 많으셨고 오늘 방송 재밌게 진짜 다들 만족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리고 안양이도 멀리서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우리 다 같이 사진 한 장 찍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사진 한 장 찍자.
사진 하나. 하나, 둘, 셋.
팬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해야지.
자, 써줬다, 제니가. 인호 29, 케이 19, 대세 16, 영민이 21.